생방 켰습니다. 생방 켰습니다. 응? 시장에 바탕화면에서 이거 했는데 캡처? 네, 캡처지. 사진에서 이거 네, 저장을 <laughs> 자, 요즘 물. 일단은 아주 아주 카리미는 완전히 수고할 겁니다. 아마도. 응? 수백 누구였지? 일단은 헤드셋 좀 끼겠습니다. 헤드셋. 들리나, 우와. 일단은 한번 변화를 해볼 거예요. 아, 손 꼈어. 자, 엉덩이. 자, 한번 끝까지 가자. 일단은 아주 커버송 연습이라고 했으니까 진지하게 나올게요. 이거 봐봤나? 네, 녹화도 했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가사 일단은 준비해놓고. 잘 들리시나요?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감정은 내게 불쾌한 느낌을 남겨주는 사랑을 위해 달리는 현실 정말 아, 이거 망했다. 잠시만. 야, 이거 너무 빨리 올라가잖아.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 어떡해. 미안한 감정은 내게 불쾌한 느낌을 남겨두네. 사람이 오지 행복을 위해 달리는 현실 정말 더워. 서로 책임을 밀어버리며 그중에 성과를 얻으려 하고 다시 분리해 보이면 이번엔 우리는 하나를 맞지. 그러면 그것을 교과서라도 만들어 내게 알려주던가 사람이 살아갈 방법이라던가 바르고 말끔한 남녀관계. 그래 우리는 왜 말들 해놓고 많은 것을 말해. 가진 사실 세워지는 걸 사랑이라 생각하고도 무엇도 알고 있는 게 없어. 잠이 없었어. 이유는 이제 너무나도 늦어놓고 어찌 된 걸 모르는 자기한테 그저 편한 것만 찾아 더러졌어. 감정에 마음은 내미 두창 굳었고 비참한 상황의 모습이 더러워. 내게 가까이 오지마. 어두운 이야기를 아까부터 계속 말하는 건 무슨 이유지? 넌지시 말하다 눌렸다면 넌 웃으면 안 된다. 말해 내뱉어. 그래서 미술 그냥 많이 준비고 있습니다. 사랑이란 머릿속은 뭐 떠르르 떠르르 바다 내 머리 맘에 옷을 가득 채워 랑랑랑랑 걸어들어오면 자리에서 버리고 너는 장난감을 어라좀 마지 그 너 지금 거잖아. 결국 인간들은 이기적이고 우리도 마찬가지야. 더러운 색으로 물들어져가 사랑이 흘리는 이런 그동안 보기 싫으니까. 그러니 이제 그만해. 이제 너 내 곁에 가까이 오지마. 밤에는 넘치는 꿈을 그리며 아침에 빛나는 흐름을 품고 힘없이 달려오던 우리에게 잠깐 무리하면 안돼. 그 다음에 멈추는 이는 없고 울려 심장을 도로해도 그저 무심해 바라보는 예쁘다. 너무 좋아서 이제 아무도 보잖아. 답이 없어서 이유는 이제 너무너무 늦어버렸고 이기적인 세계에서 수조차 제대로 쉴 수 없어. 나만 알고 있어. 내 멋대로 그나마 같이 하는 걸. 그러니 입을 닫고서 뭐 나도 몰라 바이바이. 와, 진짜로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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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치다. 아, 잠시만, 너무 빡친데요? 잠시만. 아, 너무 빡쳐. 잠시만. 아, 목소리가 너무 빡쳐. 너무. 오케이, 어차피 제 커버 해야 돼요. 아, 진짜 얼마나 열심히 부른 건데 제 커버가 아니에요. 아, 너무 안타까워요. 카리미. 얼마나 열심히 한 건데 일단은 다 삭제 눌러줄게요. 안 쓰는 거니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삭제 로고를 삭제 헷갈려 하면 눌린 거니까 아마도. 다 삭제하고 얘도 트위터에다 다 벌려버릴게요. 답이 없어서 이유는 이제 너무너무 늦어. 네, 일단은 네, 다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커버는 너무나 힘들어. 아, 이거 이쪽 사이트에다가 괴롭힌 여자라고. 여자, 오케이, 다시 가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리 올려놓고 일단 어떻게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반주가 너무 작게 나와. 생각보다 작게 나와가지고 망했어요. 밀어낸 감정 감정은 내게 불쾌한 느낌을 남겨두네. 삶이 오로지 행복을 위해 달리는 현실이 정말 더워. 우리 서로 책임을 밀어버리며 그중에 성과를 얻으려고 자신의 불리해 보이면 이번엔 우리는 하나라고 그리 말하지. 그러면 그것을 교과서라도 만들어 내게 알려주던가 삶이 살아갈 방법이라던가 나누고 당당한 남녀관계. 그래 우리는 외롭다는 말을 해놓고 전부하는 것처럼 말해. 하지만 사실 짊어지는 거 사랑을 착각하고도 아무것도 알고 있는 게 없어. 답이 없어서 인류는 이제 너무너무 늦어버리고 어찌되건 본능은 자기한테 그저 편한 것만 찾아 더러워졌어. 감정의 마음은 이미 물청 굳었고 비참한 서로의 모습이 더러워 내게 가까이 오지마. 어두운 이야기 아까부터 계속 많은 것은 무슨 이유지? 넌지시 논리다음 질렸다면 너 웃으면 된다 말을 내뱉어. 앞에서 미소를 지어 보이면서 지로는 칼날을 숨기고 있으니 상당히 위험한 머릿속은 뭐 또르르 또르르 도파사. 그래 우리는 마음은 욕심이 가득 차있어. 정답은 원하는 거라야 잘려버리고 버리고 당당당당 찾으면 마지. 그래 너 너뿐이야. 나와 그러고잖아. 결국 인간들은 이기적이고 우리도 마찬가지야. 더러운 색으로 물들어져가 차가운 미소에 우리는 너 같은 건 보기 싫으니까. 그러니 이제 그만해. 이제 너 내가 다가오지 마.
밤에는 넘치는 꿈을 그리며 아침엔 빛나는 희망을 품고 쉼없이 달리던 우리에게 잠깐 무리하면 안돼. 남을 멈추는 이는 없고 울며 신나는 도로에도 그저 무심히 바라보네. 예쁘다 너무 좋아서 이제 아무도 보고 싶지가 않아. 답이 없어서 이유는 이제 너무너무 늦어버렸고 이기적인 세계에서 숨도 잘해도 쉴 수가 없어. 누구라도 알고 있어 제멋대로 만든 가치라는 거. 그러니 입을 닫고서 뭐나 너 몰라. 그럼 바이바이. 제가 끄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정도, 한 개 넣은 것들 만족하시죠, 여러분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